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이번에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가 열리면서 다녀오게 되었어요. 저는 칠 일 금요일날 열 시 오픈런으로 가게 되었는데 토끼님 입장권 선물로 갔습니다. 덕분에 아주 아주 즐겁게 잘 놀다 왔어요. 서일페는 신상 주기가 늦고 대부분 오는 셀러분들이 정해져 있어서 좀 주기를 두고 갑니다. 이번에도 저번 서일페 영상 이후 정말 오랜만에 들리게 되었어요. 그동안 항상 디올에서만 열리던 서일페가 시올로 가고 좀 달라진 게 많이 보였습니다. 신생 작가님들의 다양성, 씰스와 일러스트의 비율, 작가님들의 물품 다양성이 돋보였어요. 특히나 이번 서일페는 인스를 판매하는 작가님들도 많아서 더욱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유디님과 만나 같이 돌아다녔는데 서로 체력이 너무 없어서 뒤쪽은 정말 힘들어했어요. 그래도 나름 A부터 차근차근 돌면서 꼼꼼히 봤습니다. 영상의 경우 제가 못 참고 토요일날 올리게 되었는데 일요일은 영상이 없습니다. 수요일, 금요일 영상용은 많은데 일요일용이 없고 서일페는 일요일에 올리기 싫었어요. 당장이라도 자랑하고 싶어서 입과 손이 근질근질했습니다. 부스들을 돌다 보니 어느새 열두 시가 넘었던가 그랬는데 확실히 사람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지금 다섯 시, 어떻게 찍어도 다들 얼굴이 보이실 것 같고 오후 한 시가 넘어가니 거의 멈춰섰어요. 코로나가 끝나고 들렀던 그때의 서일페와 비슷한 인원수라서 예상과 다르지 않은 점이 안심이었습니다. 서일페는 정말 웬만해선 평일 오전이 쾌적하고 입장줄은 오픈 후 사십 분 후가 쾌적해요. 그 말은 목 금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 정도가 제일 낫다는 말입니다. 이후에 저널 어라운드님과 제이님 그리고 같이 돌아다녔던 유디님과 함께 찜닭 먹으러 왔어요. 감자 진짜 맛있었는데 바로 언박싱 들어갔는데 너무 확 바뀌어서 전날 번개했던 거 들고 왔어요. 다제님 수제 스티커 너무 소중합니다. 서일페는 자주 가는데 뭔가 늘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영상에 다 못 담겠어요. 너무 정보 쏟아내기 바빠서 결국 삭제하고 마는데 가장 팁은 앞서 말한 평일 오전입니다. 길은 제가 길치라 매번 봉은사역에서 코엑스 시올 가는 법 검색해서 가요. 코엑스는 정말 가혹한 장소입니다. 수다 떨려고 잠깐 끼었네요.
자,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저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아, 일단 안 보이죠? 네, 안 보일 것 같네요. 천천히 꺼내볼게요.
첫 번째는 오천사입니다. 이거는 일 차 때 산 게 아니고 이 차 때 잠깐 들려서 산 거예요. 요렇게 인스 두 세트, 그리고 러브미모어님 거. 제가 스토어에 항상 담았다가 뺐다가 담았다가 뺐다가 한 게 있어요. 요 친구들 모서리 배경이랑 블러. 이게 현장에서 구매하면 괜찮은데 택배비를 내면서까지 사기는 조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오프에서 오신 김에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봐도 잘 쓸 것 같잖아요. 너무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진짜 홀린 듯이 샀습니다. 블러도 마찬가지로 그냥 색이 다른 거예요. 요렇게. 오, 잠깐만요. 원형도 있어요. 최근에 오 센티미터짜리 샀는데 여기에 딱 맞을 것 같은 거예요. 진짜 맞죠? 완벽해. 고요. 덤은 어, 조금 빡센걸? 음, 너랑 <laughs> 그리고 씰스. 여름이니까 딱이네요. 요렇게랑 산타월드에서는 요거 샀어요. 만 원짜리 회중시계인데 촬영 소품으로 쓸 거예요. 뭐지? 뭐고? 자, 이것만 보고 샀거든요. 장미가 너무 예쁜 거예요. 요렇게 열립니다. 진짜 완벽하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하나는 인스타 팔로우 이벤트로 하신 거고, 요거는 덤. 꽃 모양인데 둘이 살짝 달라요. 그 가격 써있었는데 천오백 원이네요. 저렴해요. 이것도 덤. 그냥 스티커 모음. 어, 중간중간 힘들다는 얘기 좀 많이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잠을 못 자가지고. 요렇게 두 장 구매고 투명 명함. 요게 인물 그냥 붙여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해봤어요. 그리고 이것도 덤. 이거는 곰찌님 스티커 팩인데 네 장에 이천 원인 거를 유디님이랑 반띵해가지고 두 장에 천 원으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좋아하는 작가님이어가지고 어, 원래 좋아하던 웹툰으로는 엘디 스티커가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사고, 그리고 덤. 볼 거가 조금 많은데, 아, 이것도 곰찌님 거예요. 곰, 곰지? 곰찌? 지나가다가 도무송 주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laughs> 약간 그 느낌 나죠? 그, 그, 그 있어요, 하여튼. <laughs> 그, 그, 아, 네, 있어요. 그 느낌이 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책 읽을 때 옆에 끼워서 닫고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아이고, 곰지님, 그 선착순이면은 일자 파일 주셨거든요. 이번에는 구백이십 부스가 왔다고 해요. 요렇게 작가님들 굉장히 빼곡하게 많은데 그냥 사전에 미리 찾아보기보다 가서 직접 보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평일에 나온 제품이 주말에 없을 수도 있고 주말, 주말 동안 택배를 못 받은 분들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는 그냥 못 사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기대하고 왔다가 실망하기보다는 그냥 처음부터 기대를 안 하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이거는 오리엔즈님. 오리엔즈님도 진짜 예쁜데 택배비 때문에 항상 못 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오프 나온 김에 사게 되었습니다. 빨간색인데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이랑 그리고 흑백, 흑백 진짜 너무 예뻤어요. 이거 마테가 반반이거든요. 흑이랑 백이랑. 그동안 흑색으로만 쭉 된 것만 있고 아니면 백색으로만 쭉 된 게 있어가지고 이번에 반반 된 거 구매해봤습니다. 항상 빠질 수 없는 차일드후드님. 차일드후드님은 정말 정말 너무 좋아하는 작가님이라서 씰스는 이제 안 사야지 했다가 오늘 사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신상 나왔으니까 이 동화 시리즈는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진짜 비편 너무 예술. 너무 예뻤어요. 이거 진짜 예뻤어요. 이거 액자도 있고 안에 뭐 모조지 팩들. 사일라님도 여덟 장에 삼천 원으로 인스 판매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두 세트 열여섯 장에 육천 원 이렇게 구매했어요. 얘가 신상인 애들. 색깔 많았는데 그냥 딱 쓸 것 같은 애들만 샀어요. 근데 확실히 골라서 살 수 있으니까 빨간색을 정말 정말 많이 샀어요. 이것도 젤리크루 특전? 아니다. 젤리크루 한정인데 나와있길래 구매했어요. 그리고 씰스도 샀어요. 이거는 미니미니한 곳에 쓰려고 샀고 이것도 미니 씰스. 덤으로는 요렇게 챙겨주셨네요. 아, 우거지님 것도 사려고 했는데 그냥 고민하다가 좀 참았거든요. 얘네들이 많아서 너무 귀여웠어요. 이거 팔로우 덤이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곰지님 거, 요거는 선물이니까 따로 보여드릴게요. 어, 얘네가 마지막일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제가 잠을 일곱 시간 자야 되는 사람인데 다섯 시간 잤나? 잠이 너무 안 와가지고 잠 거의 설친 채로 간 거예요. 사람이 잠이 부족하면은 체력이 떨어지고 그러는데 제가 일단 음식 먹는 것도 안 좋아하니까 음식으로 채울 수 있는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정말 정말 힘들었네요. 이거 라나님 거. 라나님, 어, 부스명은 좀 달랐는데 그대로 라나님이라고 쓰시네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귀엽고 요거 홀로그램 박도 들어있어요. 너 어디 두지? 여기 둘게요. 아! 니드님, 니드님 너무 좋아요. 니드님 신작 나, 신작이래. 신상 나왔거든요. 아, 당장 사야 했어요. 얘, 얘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랑 이게 세트였는데 얘랑 이거 인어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귀엽다고 해야 되나? 예쁜 거예요. 이거 두 개 보고 확 꽂혀가지고 샀고 딱 로판 설정 아니에요? <laughs> 마음에 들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엽서 두 장도 있는데 아, 양면이에요. 아까워서 어떡했어. 아, 진짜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 제가 가면서, 아, 있으면서도 예쁘다는 말을 좀 남발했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냥 귀여워하는 게 있고 어, 예쁘다 이러는 것도 있고 좀 다양했는데 제 구매 기준에 맞추려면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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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했어야 됐어요. 이 정도로 좋아해야 되는 정도면은 바로 달려가서 구매했고 아니면 그냥 구경만 <laughs> 했습니다. 요거는 천사! 둘이 천사. 진짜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너무 완벽했어요. 진짜 좋아요. <laughs> 니드님 것도 항상 연도문구 통해서 사고 있는데 아, 너무 마음에 들고 진짜 최고예요. 다음은 마지막 살랭님, 살랭님 피티. 이거 사려고 했는데 못 샀거든요. 그래서 이번 오프 때 구매했습니다. 하, 완벽해요 진짜. 크고 아름답고 금박, 금박 진짜 와우. 너무 영롱해요. 이렇게 꽃도 진짜 예뻐요. 너무 예뻐요. 패턴도 엄청 길고 만족스러운 지름이었습니다. 아무리 작은 다이어리를 쓰더라도 큰 거에 대한 그 영롱함은 놓칠 수가 없거든요.
작은 게 예뻐도 이 큰 사이즈의 디테일은 정말 정말 남달라요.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 최고의 충동 지름이었어요. 아, 근데 살랭님이 저를 어떻게 기억하시는지 몰라도 이 차로 갔을 때 바로 물어보시더라고요. 혹시 누구 혹시 혹시 하시는데 <laughs> 아, 정말 귀여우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삼 인칭으로 말하기 그런데 그 별콩이라는 걸 <laughs> 알고 나서 선물을 주셨어요. 아, 그리고 스카프 얘기하셨는데 그때 이거 메고 갔었는데 <laughs> 스카프 못 보여드린 거예요. 이거 지금 달고 있었는데 음, 살랭님 거 너무 잘 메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어, 물론 오늘도 스카프 메고. <laughs> 살랭님 덤은 이렇게 해요. 진짜 너무 감동이고 너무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진짜 와, 이거 인물 있는 것도 못 샀는데 <laughs> 이렇게 메모지 큰 거, 큰 걸로 두 개 챙겨주시고 이거 신, 신제품 <laughs> 이거 이 차로 가가지고 살까 말까 살까 엄청 고민하고 있었는데 바로 이거 주시더라고요. 진짜 천사예요. 요것도 살랭님 명, 명함 이렇게 삼 개 쭉 되었고, 자, 이제 선물, 선물 뜯어볼게요. 그 지저분한 상태에서 올릴 순 없으니까 한번 싹 정리해줄게요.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만난 분은 거의 없긴 하거든요. 근데 좀, 조금만 쉬고 <laughs> 어, 일단 요거, 요것도 그 인스타 그거 음. 아, 예, 음, 그거 하고 요것도 서 있는데 그 주셨어요. 그 지인분이라고 주셨나? 비아님이랑 친하신 분이랑 제가 지인이어서 챙겨주신 것도 있고, 또 서 있다가 저번에 성수동 그 전시회 때 들려가지고 그거, 그걸로 챙겨주신 것도 있어요. 그리고 요건 유디님 선물. 아니, 어제 만났거든요? <laughs> 어제 만났는데 챙겨주시더라고요. 아니 정말. 이거 투명 애들 하고, 음, 이게 너무 예쁜데요? 이거 뭐였지? 전월님이, 전월림픽이었나? 전월님이 물어보셨나? 그래가지고 요거 챙겨주시는 김에 제 것도 챙겨주셨다고 해요. 요거는 전월님이 또 추가로 선물 주셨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오 센티미터 그 다이어리 속지인데 크라프트지도 있고 미색? 어, 음, 그 누리끼리 안색? 황색? <laughs> 어, 상아색? <laughs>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거랑 요거 검정 색깔 속지 이렇게 또 삼 종 추가로 챙겨주셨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마 우리 민경님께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내 거 언제 나오나 하고. <laughs> 민경님이 챙겨주신 건데 그 서일페 올라간, 아, 서일페 간다고 인스타에 미리 올려놨었어요. 그거 보시고 잠깐 만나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만나가지고 선물 받게 되었습니다. 수봉도 너무 예뻐요. 음. 그 빨간색 어딘가에 빨간색으로 모아진 인스들을 담았다라고 했는데 이거겠죠? 둘 다 빨강이긴 한데 아마 이거, 이거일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두, 두툼한 거 아닌가? <laughs> 분명 적다고 들었거든요. 내가 아는 적다의 기준이랑 민경, 아니, 그, 어, 어, 잠깐만, 이거 실명 안 되나? 그, 엠케이님, <laughs> 엠케이님이 말하신 그 적다의 기준이 조금 다른, <gasps> 편지 있어요. 어, 편지 너무 좋아. <laughs> 잠깐만. 헐. 헐, 뭐야. 안 꺼내줘. <laughs> 뭐야. 헐. 어, 잠깐. 어, 붙었구나. 응. 어, 귀여워. 어, 잠깐만 구경할게요. <laughs> 아니, 제가 짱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어, 너무 좋아요. 어, 이게 뭐야. 두근두근거려. 어, 위통수 귀여워. 음, 어, 미쳤어. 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아이고, 이렇게 보여, 보여주고 싶다. 어, 진짜 귀여워요. 어, 어떡해. 헐, 헐, 헐. 요렇게. 흰둥이랑 색깔이랑 다시 또 얜 백구인가? <laughs> 아이고. 미쳤다. 너무 귀엽다. 오.
어, 미친 듯이 귀여워요. 이게 뭐야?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감사해요. 어, 너무 귀여워. 이거, 이거 다시 촬영할, 촬영해야 되니까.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짱구 관련해서 좀 그거 굿즈 갖고 싶어가지고 편의점 돌아다니는데 엉덩이 키링인가? <laughs> 좀 숭한 것만 있어가지고 걔네 못 사고 그냥 항상 음, 좀 평범한 거, 평범하고 내가 아는 그 짱구의 귀여운 거 그거 없나? 이랬는데 <gasps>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이거 어? <laughs> 어, 어차피 다시 열 거니까. <laughs> 아, 진짜 감사해요. 어, 너무너무 감사해요. 소중하게 보관할게요. 음, 바로 옆에 책상이 있거든요. 거기 쪼르르 세워놓을게요. 너무 감사해요. 아이고, 선물 주신 분들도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진짜 잘 쓸게요. 너무 이번 서일페 진짜 오랜만에 갔거든요. 나 지금 진짜라는 말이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일단은 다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던 하루였어요. 다음에는 좀 컨디션 좀 잘 정비해서 즐겁게 즐겁게 에너지 차려서 놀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아니, 왜 이렇게 못 말한 게 많죠? <laughs> 요거 도장도 찍어오고 살랭님 사인도 받았어요. <laughs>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럼 진짜로 빠잉! 궁금한 건 댓글로 달아주세요.